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학생들이 윤리 전범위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인 성리학 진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아주 쉽게 설명해 줄 거니까 차근차근 따라오세요. 자, 우선 주희라는 사람은요, 우리가 뒤에서 배울 불교와 도가 사상을 비판적으로 수용해서 우리가 앞에서 배운 공자의 유교를 새롭게 체계화시킨 성리학을 집대성한 사상가입니다. 그러니까 성리학의 밑바탕에는 유교 사상이 깔려있다라는 것 기억하면서 성리학이 뭔지 차근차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성리학을 집대성시킨 주희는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리와 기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여러분, 리와 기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 처음 들어보는 개념이죠. 그래서 어리둥절할 거예요. 자, 차근차근 리가 뭔지 기가 뭔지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리라는 것은요, 정말 쉽게 말해서 원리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자, 아직도 어리둥절할 거예요. 일단은 리는 원리를 말하는 거구나 하고 넘어가 주세요. 자, 기까지 설명하고 예시를 들어주면 이해가 확 될 거예요. 자, 그리고 기라는 것은 뭐냐면 그 원리를 담는 그릇, 재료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러분 머릿속에 나무 의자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이거 의자예요. 자, 나무 의자의 재료가 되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쵸. 나무 의자의 재료가 되는 것은 당연히 나무가 되겠죠. 그쵸? 자, 그런데 여러분들 단순히 나무를 여러분 앞에 띡 하고 가져다 놓는다고 해서 이 나무를 의자라고 말하나요? 자, 여러분, 나무를 여러분 앞에 이렇게 가져다 놓았어요. 자, 이 나무를 보고 여러분은 의자라고 얘기하나요? 네, 당연히 아닐 거예요. 그 나무를 의자라고 말할 수 있으려면, 자, 다 의자 다리가 4개이고 받침대가 있어서 앉을 수 있는 원리가 있어야 비로소 여러분들이 그것을 보고 나무 의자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의자를 만들 때 재료가 되는 거, 나무를 가지고 기라고 말하고요. 그리고 앉을 수 있는 원리, 이 원리를 가지고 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무 의자는 나무라는 재료, 즉 기와 그리고 앉을 수 있는 원리, 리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나무 의자는 기와 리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한 가지 예시를 더 들어볼게요. 자, 여러분 이게 뭘까요?
맞아요. 여러분 이거 도끼예요. 자, 그러면 도끼에서 재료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쵸. 도끼에서 재료에 해당하는 것은 쇠, 그리고 이 잡는 부분, 나무 부분이 재료가 될 거예요. 자, 그런데 마찬가지로 앞에서 봤던 거랑 마찬가지로 쇠랑 나무만 갖다 놓는다고 해서 이걸 가지고 도끼라고 말하나요? 그렇죠. 쇠랑 나무만 갖다 놓는다고 해서 도끼라고 하지 않아요. 이 쇠랑 나무를 도끼라고 부르기 위해서는 벨 수 있는 원리가 필요해요. 벨 수 있는 원리. 이 쇠와 나무가 벨 수 있는 원리까지 가졌을 때 비로소 도끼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쇠, 나무, 재료에 해당하는 것을 기라고 얘기한 것이고요. 그리고 벨 수 있는 원리를 가지고 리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도끼 또한 기와 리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도끼나 나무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의 내용을 필기 내용을 가지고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리라는 것은요, 만물이 생겨나기 전에 존재한 보편적인 원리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이전에 리라는 원리가 먼저 보편적으로 먼저 존재했어요. 자, 보편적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죠? 맞아요. 어디에나 존재하는 이라는 뜻입니다. 즉, 세상이 만들어지기 이전, 이 모든 만물, 우리 눈에 보이는 이 모든 만물이 생겨나기 이전에 원리가 먼저 존재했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의자라는 거 있잖아요. 의자라는 것은 우리가 나무랑 쇠를 어떻게 만지다 보니까 의자가 되었나요? 아니면 의자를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서 이 나무 의자가 된 것일까요? 그쵸? 후자겠죠. 즉, 마찬가지로 세상이 만들어지기 이전에는 원리가 먼저 어디에나 존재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보편적인 원리, 이 원리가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존재하고 나서는 다양한 기를 만나요. 다양한 기를 만나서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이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된 거죠. 이게 리일분수라고 하는 거예요. 자, 리일분수 한자 나왔다고 해서 또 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뜻만 사전에서 찾아보면 끝인 거예요. 자, 리일분수 할 때 리라는 것은 원리라고 해석하면 되고 일이라는 것은 하나라는 뜻이에요. 또 분이라는 것은 나누어지다라는 뜻이고 수라는 것은 다르다라는 뜻입니다. 즉, 리일분수라는 것은 하나의 원리가 다양한 기, 다양한 재료들을 만나서 다양한 원리로 전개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잘 안 될 테니까 또 예시를 들어줄게요. 아까 우리가 보았던 도끼의 원리와 의자의 원리는 사실 하늘의 원리가 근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하늘의 원리였는데 이 하늘의 원리가 나무와 새라는 기를 만나서 도끼의 원리가 되기도 하고 또 나무를 만나서 앉을 수 있는 의자의 원리가 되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즉, 원래는 하나였던 하늘의 원리가 다양한 기라는 재료들을 만나서 도끼의 원리가 되기도 하고 의자의 원리가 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리일분수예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리의 두 번째 뜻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리를 두 글자로 말하면 태극이라고 불러요. 자, 리를 뭐라고도 부른다? 네, 태극이라고도 부른다. 이 태극은 우리가 방금 보았듯이 이 세상에 존재하기 이전부터 존재했으며 지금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이 하늘의 리가 다양한 기를 만나서 다양한 리로 전개되는 것이기 때문에 천지 만물의 근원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즉, 리, 다른 말로 하면 태극은 모든 것이 존재하는 원인이 되는 것이죠. 갑자기 새로운 개념이 머릿속에 많이 들어와서 여러분들 지금 좀 혼란스러울 거예요. 자꾸 복습하면 익숙해져서 쉽게 느껴질 거예요. 지금은 익숙하지가 않아서 힘든 거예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더하기 빼기 배울 때 엄청 힘들었지만 지금은 너무나 쉽게 느껴지는 것처럼 뭐든지 익숙하게 만들면 쉬워져요. 자, 끈기를 가지고 다음 기의 개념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기는 계속 이야기했다시피 만물을 구성하는 재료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기라는 것은요, 운동 변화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의자의 원리나 도끼의 원리는 나무나 쇠가 썩어 없어지듯이 없어지나요? 없어지지 않나요? 그렇죠. 의자라는 원리나 도끼라는 원리는 영원히 존재해요. 나무나 쇠가 썩어 없어지듯이 없어지는 그런 성질의 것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지만 원리의 그릇이 되는 재료, 즉 나무나 쇠 같은 것들은 영원하게 존재하지 않아요. 나무, 쇠 안에서 무궁무진한 운동, 그리고 변화를 통해 언젠가는 썩어 없어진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리라는 것은 영원하게 존재하지만 기라는 것은 언젠가는 없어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우리 지금까지 리와 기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자, 리와 기는 어떤 관계에 있는 것인지 그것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성리학에서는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뭐랑 뭐로 이루어진다 했죠? 그쵸? 리와 기로 이루어진다고 했죠. 그러니까 현실 세계 속에 있는 리와 기는 항상 공존할까요? 같이 있을까요? 아니면 따로따로 존재할까요? 네, 당연히 모든 만물은 리와 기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현실 속에서는 항상 리와 기가 공존할 거예요. 자, 이 리와 기가 항상 공존한다, 분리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다섯 글자로 리기불상리라고 합니다.
리기불상리 할 때 리기는 우리가 지금까지 말해온 리와 기를 말하는 것이고, 자, 불자는요, 아니 불자예요. 그리고 상은 서로 상자이고 리는 분리할 때 리자입니다. 마지막 리는 분리할 때 리자예요. 즉, 리와 기는 현실 속에서 결코 분리되지 않는다, 항상 공존한다라는 것이 리기불상리예요. 리와 기는 그런 관계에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리와 기는 본질적으로 같나요? 다르나요? 맞아요. 달라요. 우리 위에서 봤듯이 리라는 것은 보편적인 원리로서 항상 언제나 존재하는 것이지만 기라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고 만져지는 것으로서 항상 운동 변화하고 언젠가는 없어지는 성질의 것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리와 기는 본질적으로 다르다고 할 수 있어요. 리는 원리이고 기는 그 원리를 담는 그릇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현실 속에서 항상 공존한다 할지라도 이 리와 기는 본질적으로 섞일 수 있는 것들일까요? 아니면 섞일 수 없나요? 그쵸. 이 리와 기는 본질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리와 기는 섞일 수 있는 성질의 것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리와 기가 섞이지 않는다라는 것을 리기불상잡이라고 합니다. 리기불상리 할 때 리기는요, 마찬가지로 앞에서 봤던 리와 기를 뜻하고 불은 아니불자예요. 그리고 상 또한 서로 상자예요. 자, 그런데 잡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섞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리기불상잡이라는 것을 풀이해보면 리와 기는 본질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결코 섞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본질이 다르기 때문에 섞이지는 않지만 현실 속에선 항상 존재한다, 항상 같이 존재한다 라는 것이 리기불상잡, 리기불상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리와 기까지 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주제로 우리 성, 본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우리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리와 기로 이루어진다라고 했죠. 자, 그런데 이 리와 기가 만나서 어떤 물체가 형성되었을 때는 이 리를 더 이상 리라고 하지 않아요. 그때부터는 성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본성할 때 성이요. 자, 그래서 성은 즉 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주자의 학문을 성리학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알겠죠? 또한 리와 기가 만났을 때는 이 리를 성이라고 부른다고 했으니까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리와 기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표현도 맞고 또 리 대신에 성과 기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표현도 맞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잘 따라왔죠? 자, 여기까지 따라온 것도 너무 훌륭해요. 자, 그러면 조금 더 집중해서 다음 개념 보도록 할게요. 또한 주희는 맹자의 성선설, 즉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선하다라는 설을 받아들여요. 자, 우리 맹자의 성선설 한번 복습해 볼게요. 맹자는 하늘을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처럼 자연적인 하늘로 본 것이 아니라 하늘을 보편적인 덕성이라고 본다고 했던 거 기억나나요?
네, 이제 기억하면 돼요. 자, 이렇게 맹자는 하늘로부터 비롯된 인의예지의 덕을 우리 마음속에 잠재적으로 가지고 태어난다라고 보았어요. 하늘은 보편적인 덕성인데 우리는 이러한 하늘에서 온 보편적인 덕성을 우리 마음속에 잠재적으로 가지고 태어난다 라고 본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자 또한 이 맹자의 성선설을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만물은 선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다라고 생각했어요. 촛불이라는 사물도 자신의 몸을 태워서 주변을 밝게 비추듯이요. 그리고 나무, 의자라는 것도 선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생각했어요. 자, 나무라는 것도 자기 몸을 희생해서 우리를 앉게 해주니까요. 이렇게 남에게 사랑을 베푸는 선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자, 이렇게 주자는 모든 만물이 자신 안에 선한 본성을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보았어요. 즉, 이렇게 선한 본성은 가만히 있으면 본성이 선한지 아무도 몰라요. 잠재적으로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본성을 마음의 본체라고 표현을 해요. 자, 마음의 본체라는 것은 뭐냐면 현실로 드러나지 않고 잠재적인 상태에 있는 것을 마음의 본체이다 라고 이해하면 돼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 본성, 우리의 성을 네 글자로 표현하면 본연지성이라고 해요. 본연지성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위에서 보았듯이 하늘이 사람을 포함한 모든 만물에게 부여한 순수하고 선한 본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말한 본성 있죠. 그 성을 좀 더 친절하고 구체적으로 설명한 단어가 본연지성이라고 보면 돼요. 자, 그런데 본연지성, 성은 본성은 리라고 했죠. 원리이죠. 그러니까 현실 속에 홀로 존재할 수 있나요? 없나요? 그쵸? 아까 위에서도 봤듯이 리라는 것은 현실 속에 홀로 존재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가 더 필요하죠? 그쵸? 네, 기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리, 즉 성, 구체적으로 말하면 본연지성은 기가 없이는 홀로 존재할 수 없는 거예요. 반드시 현실 속의 모든 만물은 리와 기의 결합으로 이루어지니까요. 따라서 이 본연지성이 현실 속에 드러나기 위해서는 이 기가 필요한 거예요. 즉, 현실 속에 존재하는 본연지성을 표현한 말이 기질지성이에요. 기질지성할 때 이 성이라는 것은요, 본연지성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질지성이라는 것은 현실 속에서 기질의 영향, 기의 영향을 받고 있는 본연지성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결국 이 기질지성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도 본연지성이라는 거예요. 본연지성이 현실 속에는 혼자 존재할 수 없으니까 이 기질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기질에 쌓여있는 우리의 본연지성을 표현한 말이 기질지성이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진짜 자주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은 본연지성 플러스 기질지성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아니에요. 모든 만물의 본성은 하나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인간에게 본성이 두 개, 인격이 두 개라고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연지성과 기질지성은 우리의 본성, 우리의 한 가지 본성을 두 가지로 표현한 것뿐이지 우리의 본성이 두 가지라는 말은 아니에요. 자, 그러면 다시 본연지성으로 돌아와서 우리에게는 인의예지의 아주 선한 본성이 우리 마음속에 원래부터 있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본성이 이렇게 선한데 악은 어디서 생기는 걸까요? 자, 일단 우리의 본성은 인의예지의 덕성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악의 원인이 성에 있다고는 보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러면 남은 게 뭐가 있죠? 네, 모든 만물은 리와 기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았으니까 기만 남겠죠. 자, 기라는 것을 인간에게서 따지면 뭐죠? 그쵸, 우리의 본성을 담고 있는 그릇, 육체, 뼈, 살 등등이 우리의 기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육체, 뼈, 살, 근육 이런 것들은 그 자체로 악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나요? 네, 이런 것들은 그 자체로 나쁘다라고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의 육체가 자꾸만 먹고 쉬고 자는 걸 바래요. 즉, 먹고 쉬고 자는 것을 바라는 것은 그 자체 악은 아니지만 이게 지나친다면 악으로 흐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악은 우리의 육체에서 비롯된다라고 볼 수 있겠지요. 따라서 우리가 올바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성을 변화시켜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기질을 변화시켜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우리가 올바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착한 본성을 변화시킬 것이 아니라 이 기질을 올바르게 변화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적인 욕망을 자제하고 절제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기출에 보면은 우리의 본성은 허령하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자, 허령하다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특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허령이라는 것은 마음의 지각 능력이 무한함을 표현하고 있는 그런 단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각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죠? 그렇죠. 알아차리다, 인지하다 정도로 생각하면 되죠. 자, 서양에서는요, 이 인지하는 것을 우리의 머리로 한다라고 생각했어요. 우리의 머리로 인지한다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동양에서는요, 우리가 인지를 한다고 할 때는 머리로 한다라고 하지 않고 우리의 마음으로 어떤 것을 인지한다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알아차릴 때 뭔가를 알아차리는 것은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고 마음으로 하는 것이다 라고 본다. 자, 이 점이 차이점이에요. 우리의 본성은 외부 사물을 무한하게 지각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다. 자, 이것을 허령하다라는 단어로 표현했다 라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주제 볼게요. 감정 볼게요. 감정. 자, 지금까지 우리는 모든 만물이 리와 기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그리고 기와 만난 리는 이제부터는 성이라고 부른다는 점을 배웠어요. 그리고 우리의 성, 즉 본성은 인의예지의 선한 덕을 품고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했고요. 즉 본성이라는 것, 인의예지의 그런 선한 본성이라는 것은 가만히 있으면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착한 덕성을 단지 마음속에 품고 있기만 하는 거라 밖으로는 표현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잠재적인 선한 본성이 외부 사물을 만나잖아요. 외부 사물을 만나면 그럼 이제 감정이 생겨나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아직 감이 안 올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이 외부 사물, 예를 들면 방탄소년단을 예를 들어볼게요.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이 방탄소년단을 이렇게 마주했어요. 자, 그러면 방탄소년단이라는 외부 사물을 마주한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떨까요? 그렇죠. 아주 마음이 꿈틀꿈틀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주 기쁨, 그리고 사랑의 감정이 표출될 거예요. 이게 감정이라는 거예요. 즉, 이렇게 우리의 본성이 외부 사물을 만나면, 우리의 본성이 외부 사물을 만나면 감정이 생겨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이라는 거는 이렇게 우리의 본성이 내부에서 외부로 표출될 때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본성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거니까 감정이라는 것은 마음의 작용이다, 마음의 활동이다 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본성이 활동하면, 즉 마음이 활동하면 감정이 생긴다. 이 감정을 한 글자로 정이라고 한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주희, 주자는요, 이 감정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해서 설명해요. 자, 그런데 주희는요, 이 감정, 우리가 느끼는 이 감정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해서 설명해요. 하나는 도덕적 감정이고요. 그리고 하나는 이 도덕적 감정을 제외한 모든 감정, 즉 비도덕 감정, 다른 말로 하면 일반적 감정으로 이렇게 크게 감정을 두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그리고 이 도덕적 감정을 두 글자로 하면은 사단이라고 해요. 그리고 도덕적 감정을 제외한 모든 감정, 즉 일반적 감정을 칠정이라고 이야기해요. 여기서 사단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나요? 그쵸, 우리 맹자에서 나왔던 말입니다. 맹자는 측은지심, 수오지심, 사양지심, 시비지심이라는 이 네 가지 도덕적 감정을 말했어요. 측은지심이라는 것은 누군가를 측은하게 여기는 것, 그리고 수오지심이라는 것은 우리가 부정의를 미워하는 것, 그리고 사양지심이라는 것은 사양할 줄 아는 그런 감정, 그리고 옳고 그름을 가리는 시비지심까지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측은하게 여기고 부정의를 미워하고 사양할 줄 알고 옳고 그름을 가리는 것은 도덕적인 것과 관련된 감정이죠. 그래서 주희에서도 측은, 수호, 사양, 시비지심 이 네 가지 도덕 감정을 사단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 도덕적 감정을 제외한 나머지의 모든 감정을 이 7가지로 구분해서 설명해요. 그래서 7정, 이 7가지의 감정이라고 표현한 것이고요. 그러면 이 7가지의 감정을 어떻게 정리했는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마 들어본 말일 거예요. 희노애락 애오욕이라는 말 들어봤나요? 아마 희노애락까지는 들어봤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는 그 희노애락이 이 희노애락이에요. 자, 그러면 도덕감정을 제외한 나머지의 모든 감정을 어떻게 7가지로 정리했는지 그 희노애락 애오욕이 무슨 뜻인지 풀이를 해볼게요. 자, 희노애락 애오욕 할 때 희라는 것은 기쁨을 얘기해요. 그리고 노란 노여움, 그리고 애란 슬픔, 락이란 즐거움, 애란 사랑, 그리고 오라는 것은 미움, 그리고 욕이라는 것은 욕심이라는 것을 뜻해요. 주희는 이렇게 도덕적 감정을 제외한 모든 나머지의 감정을 희노애락 애오욕 7정으로 정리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감정까지 보았어요. 생각보다 쉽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으로 마음이라는 개념까지만 정리하면 성리학의 기본적인 개념은 끝나요. 자, 그러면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보세요. 주희는 이 마음 또한 리와 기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겠죠. 모든 만물은 리와 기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니까. 그러면은 마음 또한 리와 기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리를 대신해서 성이라고 얘기하기도 하니까 마음은 당연히 성과 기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즉 마음은 본성을 본질적인 속성으로 삼고 근육과 피라는 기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이 강조해서 말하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우리의 본성이 마음속의 본질적인 속성으로 있다라는 점이에요. 알겠죠? 마음속에 본성이 있는 거예요. 마음은 성과 기로 이루어지니까, 본성과 기로 이루어지니까요. 자, 그런데 이 본성이 외부 사물을 만나서 바깥으로 발현하면, 즉 마음이 활동하면 감정으로 표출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주희는 마음 안에 본성이 있고 본성이 외부 사물과 마주하는 것이 감정이기 때문에 마음은 본성과 감정을 통괄한다, 주재한다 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이를 심통성정이라고 해요. 자, 심통성정에서 심이라는 것은 마음, 통이라는 것은 통괄하다, 주재하다라는 뜻이고 성이라는 것은 본성, 정이라는 것은 감정을 뜻해요.
자, 그래서 마음 안에 본질적 속성으로서 본성이 내재해 있기 때문에 마음은 본성을 주재한다라고 할 수 있고, 우리 마음속의 본성이 활동을 한다면, 외부 사물과 마주한다면 바깥으로 표출되면 그것을 감정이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우리 마음은 감정 또한 주재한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음은 본성과 감정을 주재한다라고 해서 심통성정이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까지 리, 기, 성, 정, 심이 뭔지 쭉 정리해 보았어요. 복습해보고 수업 마칠게요. 성리학에서 보았을 때 우리 현실 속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리와 기로 이루어진다라고 보았어요. 자, 의자를 예시로 들면 이 나무 의자에서 리에 해당하는 것은 앉을 수 있는 원리였고 기에 해당하는 것은 이 나무 재료였어요. 그쵸? 그리고 이 리라는 것을요, 다른 말로는 본성, 한 글자로는 성이라는 말로 표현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성은 곧 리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성은 곧 리이다. 그렇기 때문에 주자의 학문을 성리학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 본성이라는 것이 바깥으로 표출되지 않고 그저 잠재적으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만물의 본성을 주자는 선하다라고 보았어요. 의자가 어떻게 선해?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자기 몸을 희생해서 우리를 앉게 해주잖아요. 그래서 선하다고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본성을 구체적으로 설명한 표현으로는 본연지성과 기질지성이 있어요. 본연지성이라는 것은 하늘의 원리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순수하고 선한 원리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원리인 본성이 현실 속에 존재하려면 기랑 항상 같이 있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기와 함께하고 있는 본연지성을 가리키는 말로 기질지성을 쓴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성은 본연지성과 기질지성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하면 틀린 표현이에요. 왜냐하면 기질지성 할 때 성이라는 것은 본연지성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성은 본연지성 플러스 기질지성이다라고 하면 본연지성을 두 번 언급한 거랑 똑같으니까요. 그리고 이러한 우리의 본성, 우리의 성이 외부 사물과 마주하면 감정이 생긴다라고 했어요. 즉, 감정은 우리 마음의 활동인 거예요. 우리 본성의 활동. 그리고 우리의 마음 또한 리와 기, 즉 성과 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마음은 우리의 본성을 본질적 속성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본성과 그리고 본성이 활동하면 생기는 감정을 주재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네 글자로 심통성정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알겠죠? 자, 여러분, 오늘 배운 이 성리학의 기본 개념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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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요. 뒤에서 배울 이왕 이익까지 기초 베이스로 깔고 가야 되는 그런 기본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이 영상은 꼭 두 번, 세 번 보도록 하세요. 처음 듣는 개념이라서 지금 머릿속이 혼란스러울 거예요. 절대 어려운 개념 아니고 단지 새로운 개념이라 받아들이기 힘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영상 꼭 두 번 보세요. 두 번, 세 번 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